왜지? 사람들이 진짜 얘 그립감 때문에 못 입는다고 하는 게 그것 때문이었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가입니다. 이번에는 벤큐의 조위기어라는 게이밍 브랜드가 있죠. 이 조위기어에서 나오는 ec2-b 마우스 개봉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뜨뜨뜨뜨님을 포함한 수많은 BJ 그리고 프로게이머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마우스고요. 해외에서부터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국내에서도 작년부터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마우스죠. 제가 알기로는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로켓 콤퓨어 오우라이와 쌍벽을 이룬다는 그 마우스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제가 이걸 구입을 했느냐? 그냥 써보고 싶었어요. 오우라이가 뭔가 센서가 좀 흐느적거리는 느낌이 좀 들어서 구입을 했는데, 요것만 구입을 한 건 아니고요. 요거랑 패드랑 같이 구입을 했는데 그거는 나중에 따로 개봉기 리뷰를 해보겠고요. 자, 일단 뜯어볼게요. 짜자잔 짠 짜잔 짠 짠. 어? 이게 다야? 제가 예전에 쓰던 G903이랑 비교를 했을 때 패키징이 너무 좀 별로죠. G903 같은 경우는 핸드폰처럼 굉장히 고급진 박스에 포장이 되어 있었는데 얘도 오우라이랑 큰 차이 없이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빼는 거 맞나? 아, 테이프로 붙여져 있구나 이거. 자, 이렇게 위아래로 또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되게 스무스하게 잘린다. 이 칼날이 뭐야? 싫어? 자, 이 상태로 껍데기 버리고요. 오, 너구나. 밑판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뭐야, 냄새. 자, 본체 빼고, 서비스 관련된, 그리고 밑봉이 있고요. 스티커인가요? 스티커도 있네요. 그리고 설명서겠죠, 얘는? 나와봐. 어떻게 빼? 아, 이렇게 깔아놓으면, 어떻게 빼? 빼다 찢어지는 거 아니야? 겁나는데? 원래, 아씨. 설명서네요. 설명서 안 봐요. 네. 아시죠? 안 봐? 안 봐? 됐고요. 자, 한번 한쪽에 두고. 감촉 좋은데? 이 휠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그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요 밑봉 한번 떼볼게요. 제일 좋은 순간이자 제일 마음 아픈 순간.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피트가 4개가 있어요. 이게 EC2A 같은 경우에는 피트가 가운데 이렇게 크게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작은 거 4개로 사방으로 바뀌었고요. 이렇게 벤큐 로고가 각인되어 있고요. 조위기어 로고 요런데 참 때 잘 끼게 생겼죠. 한번 쓰고 나서 항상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뭐 별다를 거 없네요. 제가 기존에 쓰던 오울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오울아이 마우스가 있는데 크기로 비교해 봤을 때는 자, 이렇게 제일 높은 점이랑 비교했을 때는 크기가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거의 길이가 똑같죠? 거의 길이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대신에 높이가 요 아이가 최고점, 요 최고점 부분이 조금 더 뚱뚱한 것 같아요. 예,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비슷한 뚱뚱함을 가졌고요. 오울아이가 좀 더 쫀득쫀득한 사이드 버튼을 가지고 있고, 이 조위기어 EC2B는 조금 덜 쫀득한 사이드 버튼을 갖고 있고요. 자, 클릭압 같은 경우에는 오울아이 클릭 소리고요. 조위기어 EC2-B 클릭압이 얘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대신에 좀 더 쫀득쫀득하고요. 우클릭도 네, 얘가 더 쫀득쫀득하네요. 대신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잡았을 때 저는 솔직히 오울아이 이 마우스가 굉장히 편했거든요. 그래서 G903도 팔고 얘를 구입을 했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 그립이 좋네. 역시 그립 때문에 오울아이를 포기하고 G903을 포기하고 온다는 EC2B가 맞는 것 같은데 이건 써봐야겠죠? 그립 굉장히 좋아요. 제가 F1에서 F9까지 손이거든요. F9 손 크기에 저에게 맞는 마우스는 제 생각에는 그동안에 G903 그리고 이 오울아이 그리고 얘도 그립이 굉장히 좋아요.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제가 잡았을 때는 오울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이 굉장히 이제 땅에 쓸린다고 해야 되나? 패드에 쓸려요. 예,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지금 한 건데 ec2-b 같은 경우에는 걸쳐져요. 여기 옆에가 조금 뚱뚱하게 나와 있어서 살짝 걸쳐집니다. 이게 좀 차이가 있어요. 얘는 걸치려고 해도 납작해서 여기 쑥 움푹 들어가 있어서 걸쳐지지가 않고 밖에 나와 있는데 얘는 걸쳐져요. 이 미세한 디자인 차이, 미세하진 않은데 이 약간의 디자인 차이 때문에 그립감이 달라지네요. 신기해. 얘 잡다가 원래 얘만 썼는데 얘 잡다가 얘 잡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네, 요게. 얘가 처음 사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가? 최근에 돈 써서 그런가? 얘가 그립감이 좋네요. 왜 그러지?
왜지? 사람들이 진짜 얘 그립감 때문에 못 입는다고 하는 게 그것 때문이었나? 자, 이 두 녀석 모두 FPS, 특히 배그나 오버워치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녀석들이죠. 많은 프로게이머들이 그리고 많은 스트리머, BJ들이 쓰고 있는 마우스들인데 얘랑 얘랑 둘 다 분명 좋은 마우스예요. 근데 얘는 제가 써봤기 때문에, 여태까지 써왔기 때문에 좋은 걸 알아요. 근데 얘는 제가 구입을 할까 말까 고민할 때 사람들이 그립감 하나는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어요. 전체적으로도 좋은 마우스인데 그립감 하나는 굉장히 좋다. 그 정도인가 하고 잡아봤는데 좋아요. 예. 뭔가 옛날에 약간 익스 3.0 쓰는 그 느낌? 익스 3.0도 비대칭이었긴 하지만 걔도 굉장히 좀 그 시대 마우스들 중에서는 뚱뚱한 편이었고 큰 편이었기 때문에 뭔가 안정감이 있었는데 얘도 안정감이 있어요. 예. 그래서 뜨뜨님이 총을 잘 쏘나? ec2-b, 오울아이 둘 다 굉장히 좋은 마우스지만 새로 개봉한 이 ec2-b 한번 쭉 써보고 쓰면서 그 차이점 한번 비교해 볼게요. 좋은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